뭐 내가 안 읽어보고 주면은 그 뭐 얘기할 것도 없고 그래서 한번 읽어봤는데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길게는 아니고 좀 짧게 정리를 했고요.
이게 노트가, 이게 슬라이드 노트가 옆에 나오네요.
아, 화면 안 나오나요? 안 나오나요?
슬라이드 노트가 나와서 본 화면이 조금 작아요. 글씨가.
아, 두 개는 이게 또 바뀌었구나. 잠시만요.
네, 됐습니다.
네?
네.
아, 그냥 길게는 아니고 뭐 책이 그 얇기도 하지만 결국 내용 전해지는 그 마지막에 메시지가 있어서 처음에 시작은 anyway money라고 나오거든요. 이 anyway money가 뭔가 봤더니 우리가 가정에서 라이프스타일을 유지하기 위해서 써야만 하는 비용들, 즉 뭐 여러 가지가 있죠. 생필품도 있고. 또 요거 얘기 시작하면서 그 요 저자분이 아파트 얘기를 하는데 20대 때 처음 취업해서 월세를 처음에 사셨대요. 월세를 처음에 살았는데 매달 월세가 나가니까 월급 받아서 월세 내고 나면 거의 뭐 쓸 돈이 없어서 힘들게 살았는데 어느 날 아마 생각이 난 것 같아요. 그 anyway money란 생각도 좀 했었고 돈을 벌어야겠다는 생각을 해서 그 좀 무리를 해서 대출을 껴가지고 그 아파트를 하나 샀대요. 아파트를 하나 사가지고 그 일단 어차피 대출을 했으니까 거기에 이자가 나가는데 월세랑 거의 비슷하니까 월세를 쓸 때는 그냥 지출인데 내 아파트를 가졌을 때는 그게 나중에 수입으로 돌아온다는 생각을 하신 거죠. 그래서 조금 조금씩 집을 수리하면서 나중에 집을 팔았을 때는 거의 산 가격에 두 배를 주고 팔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러면서 돈을 좀 벌기 시작하면서 부동산으로 또 계속 또 그 두 배를 주고 팔았으니까 돈이 생겼으니까 그거에 상하는 또 다른 집을 사서 계속 불려나갔다고 하더라고요. 나 요거 읽으면서 또 제 생각도 났는데 저도 처음에 월세를 내고 있었거든요. 월세를 내고 있었는데 한 27만 원 정도 냈던 것 같아요. 근데 나중에 월세를 또 올리고 보증금도 자꾸 올려달라 그래서 와이프가 그러면 대출 껴서 집을 사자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하자고 해서 보증금을 빼서 보태서 대출을 껴서 샀는데 지금 한 4년 정도 된 것 같긴 해요. 근데 뭐 이게 지금 뭐 당장 팔아서 현금을 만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때 당시 우리가 샀을 때 가격보다 지금 현재 시세가 한 6천만 원 정도 오르긴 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사람들은 궁리를 하고 그냥 현실에만 만족하지 않으면 안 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 집을 사길 저 잘했다는 생각이 들고요. 근데 뭐 이게 뭐 앞으로 미래는 올라갈지 또 아니면 떨어질지는 모르는 상태긴 한데 한테 현재 기준으로는 그래서 <laughs> 몰라서 아마 돈에 대한 그 불리는 방법을 좀 아는 것 같고요. 어. 저 같은 경우도 한 달에 쓰는 돈이 한 3, 40만 원 되는 것 같아요, 집에. 영양제 먹고 뭐 기타 생활용품 쓰고 같은 거 이러면서. 근데 보통 사람들 집에서 한 달 생필품 구매 비용이 수십만 원에서 한 수백만 원 정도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게 우리는 그냥 지출이죠. 샴푸 떨어지면 사고, 치약 떨어지면 사고, 지출로 잡히는데 이게 가정 속의 금맥이 돼서 초반에는 계속 어떻게 돈을 만드는지 안 알려주고 계속 이게 수입원이 될 수 있다고 금맥이 될 수 있다고 계속 말씀을 해주시거든요. 그래서 좀 궁금하긴 했어요. 결국은 뭐 아마 얘기할 것 같긴 했는데 그래서 시작하면서 골드러시란 말을 하셨는데 옛날 서부에서 황금이 발견돼서 그런 근데 진짜로 발견됐고 또 소문이 나면서 모든 사람들이 그 일확천금의 꿈을 가지고 그 황금을 캐럽을 몰려들기 시작하죠. 근데 보통 100명 중에 1명은 황금을 발견을 하고 99명은 병이 들어서 죽거나 병치를 하고 병원에 입원하고 이랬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실제로 나중에 통계를 내보면 채굴자 중에 한 1000명 중에 일확천금을 가진 사람은 한 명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여기서 그 지역에서는 어떤 한 사람이 이 채굴자들에게 상품과 서비스를 판매하면 돈이 되겠다는 생각을 한 사람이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어느 날은 어디서 그 황금이 들어있는 그 흙이라 그래야 되나? 그거를 얻어가지고 <coughs> 사람들한테 이쪽 지역에서 황금이 나왔다. 지금 내가 요거를 황금이 나와서 가지고 왔다고 소문을 낸 거죠. 자기가 조금 사가지고. 근데 그 소문이 또 일파만파 퍼지면서 사람들이 더 많이 몰려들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이 사람은 여기서 뭐 곡괭이, 삽, 항아리, 냄비, 옷, 텐트, 뭐 하여튼 채굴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그 제품들을 판매해서 이 사람은 부를 잃었죠. 나머지들은 다 아프거나 실패하고 돌아가고 그랬는데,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생필품에 대한 얘기가 좀 나오거든요. <coughs> 근데 사람들이 뭐 저도 마찬가지지만 대부분의 한 80%, 90%는 비슷한 성향을 가진 것 같아요. 그 일확천금을 많이 노리죠. 복권을 사고 도박을 하고 뭐 이러면서 순간에 나도 부자가 될 거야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, 근데 이런 상품을 팔아서 부자가 된다는 걸 대부분 사람들이 알고는 있어도 아마 일확천금을 꿈꾸는 사람들이 대부분인 것 같아요. 저를 포함해서. 그래서 요거 예로 미키 루니라는 배우가 있었는데 이 사람이 처음에 경마장을 알아서 경마장을 갔는데 처음에 1만 달러를 잃었대요. 근데 그 1만 달러를 복구하기 위해서 본전을 찾기 위해서 그 100만 달러를 결국은 잃었죠. 그리고 <laughs> 복권에 당첨될 확률도 나오는데 벼락 맞아서 죽을 확률보다 더 낮대요. 복권에 당첨될 확률이. 근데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주일에 한 번씩 꾸준히 큰 금액은 아니지만 3,000원 사고 있는데 뭐 저한테 행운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안 사면 좀 불안하게 하더라고요. 이걸 읽으면서 아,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돈 버는 방법을 아는데 왜 그럴까라는 생각도 해봤지만 보통 나부터도 고치지 못하고 있으니까 이걸 고치는 사람이 승리하는 거죠. 중간 좀 넘어서 이제 요즘 트렌드에 대해서는 미용 제품과 건강 제품이라는 얘기가 나오고요. 지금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지금 고령 인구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. 근데 그 고령 인구 65세 이상의 사람들이 그 이하의 사람들보다 건강을 유지하는 데 드는 비용이 한 4배나 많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그쪽으로 지출이 많은 거죠. 지출이 많다는 얘기는 그쪽에도 기회가 있다는 얘기 같아요. <coughs> 소매, 리테일을 소매라고 하는데, 이제 월마트 얘기가 나오죠. 월마트가 그 비슷한 것 같아요. 사람들이 그 생필, 처음에는 5센트, 10센트짜리 처음에 월마트가 아닌데 어떤, 지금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, 5센트, 10센트짜리 제품을 팔아서 그 수익이 나니까 어떤 한 사람이 그 5센트, 10센트 중에서 5센트짜리 제품을 가게 앞에다 쭉 진열을 해놓고 5센트만 파는 것처럼 그 진열을 해서 그 가게를 시작, 아, 뭐야, 장사를 시작했더니 사람들이 5센트짜리 사러 많이 오는 거예요, 싸니까. 근데 결국은 5센트짜리 제품만 사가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 뒤에 10센트짜리나 뭐 좀 안 나가는 제품들 같이 사기 시작하면서 이 회사가 체인점이 굉장히 많이 늘어서 미국으로 꽤 많이 성공했었죠. 근데 그 다시 또 줄면서 결국 월마트가 또 대세를 이어가긴 했는데 이 월마트의 제품 파는 경로가 <clears throat> 뭐 다들 아실 것 같긴 하지만 뭐 여러 가지 제조업체가 있죠. P&G라는 회사도 있고 뭐 어떤 여러 제조업체에서 그 월마트 그 중간 그 공급자 대리인이라고 있대요. 공급자 대리인이 월마트 바이어와 만나서 우리가 만든 제품을 얼마에 납품할 수 있다. 그래서 협상을 하면 월마트 바이어는 그걸 사서 보통 한 15% 정도 붙여서 월마트 매대에 놓고 소비자한테 판매를 하기 시작하죠. 이래서 지금 <clears throat> 월마트가 그렇죠. 재산이 뭐 어마어마합니다. 전 세계에서 거의 우리나라 세금 걷는 거랑 맞먹을 정도의 부를 가지고 있는데, 그래서 이제 얘기하는 거는 월마트가 어떻게 이렇게 부자가 됐냐.
<laughs>
우리 가정 속에 있는 생필품들, 금맥이라고 말하는데 비누치약, 샴푸, 영양제, 가구, TV, 하여튼 집안에 있는 모든 것들, 모든 것들을 우리가 월마트에서 가서 사죠. 그럼 월마트는 그걸로 돈을 버는데 왜 내 금맥을 다른 사람이 돈을 벌게끔 해주냐. 그래서 그러지 말고 내 집안에 있는 금맥을 통해서 내가 돈을 벌면 좋지 않겠냐 이런 말씀을 하시거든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그게 뭐냐면 중간에 이제 제가 제조업체하고 소비자를 빨간 글씨 쳐놓긴 했는데 중간에 공급자 대리인하고 이 판매회사를 없애버리고 제조업체랑 직거래를 하는 거죠. 내가 치약이 필요하면 뭐 좀 말이 안 될 수는 있겠지만 제조업체에서 직접 구매를 해서 쓰는 거죠. 모든 제품을. 근데 이거는 돈을 벌기 위해서 보통 체인점도 많이 하는데 체인점을 하기 위해서는 수억 원의 돈이 들어가죠. 그 가맹비도 들어가고 인테리어비도 들어가고 그 가게에 또 제품도 쫙 채워놔야 되니까 그렇게 채워놓으면 또 돈이 투자가 됐으니까 하루 12시간씩 일하고 일주일에 뭐 6일, 7일까지 일을 해야 되죠. <clears throat> 근데 내 집안에 있는 금맥, 생필품들을 이용하면 일단 투자비가 안 들어요. 일단 제품부터 바꿔 쓰고 요거를 주변에 아는 사람들이랑 같이 쓰게 되면 캐시백 형태로 저한테 돈을 돌려주거든요. 그거를 활용해서 여러분들도 꼭 돈을 벌도록 굉장히 뒷부분에서 요거를 많이 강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결론은 내가 경험한 1등 제품을 다른 사람에게 가서 만나서 이야기를 한다. 이게 여기서 얘기하는 핵심인 것 같아요. 암웨이도 막, 마지막까지 암웨이라는 얘기는 안 한 것 같은데 <laughs> 지금 뭐 주제는 암웨이랑 좀 비슷한 것 같고요. 그래서 이 이야기를 보고 아마 나중에 좀 비슷하게 설명을 해주고 이 책을 좀 건네주면 조금 효과가 있지 않을까 해서 두 번 정도 얇아서 읽어봤는데 제가 사업하는데 많이 도움이 된 것 같고요. 여러분도 한번 읽어보시고 <coughs> 가서 만나서 이야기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.